캐나다 워킹홀리데이로 토론토를 가게 된 최원근입니다.
네. 처음에 어떻게 고고 캐나다를 알게 되셨나요?
아, 처음에 캐나다에 이제 워킹홀리데이를 준비하는데 인터넷 서핑을 하게 됐어요. 근데 인터넷 서핑을 하다 보니까 설명회를 연다는 게 있어서 어, 알게 됐고, 그래서 고고캔을 처음으로 알게 되었습니다.
특별하게 고고 캐나다를 선택하시게 된 다른 이유가 또 있으신가요?
아, 설명회가 굉장히 인상이 깊었고 우선은 그리고 이후에 이제 여러 가지 어, 뭐 파티라던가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그때마다 이제 경험자들을 불러서 어, 좀 생생하게 잘 알려주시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메리트 있고 매력적이었습니다.
만약에 주변 사람들이 캐나다를 간다고 할 때 본인이 고고 캐나다를 추천해 주실 만한 이런 장점이라든가 그들에게 소개할 때 고고 캐나다의 그런 특색을 얘기해 주신다면?
어, 우선은 참 가려고 이제 준비를 하게 되면 여러 가지 막막한 것들이 많은데 어, 방금 전에도 얘기했던 것처럼 이미 다녀온 사람들이 와서 어떻게 하면 좋다는 그런 생생한 얘기들을 많이 들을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제공해 주시고, 그리고 좀 약간 가족 같은 분위기로 잘 이제 케어해 주셔서 어, 좀 기쁜 마음으로 잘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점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
앞으로 캐나다 갈 학생들에게 본인이 조언 한마디 해주신다면?
네, 이제 준비하시고 여러 가지 알아보시고 하면서 초조하고 힘들 텐데 어, 막상 갈 날이 얼마 남지 않으니까 더 초조하고 <laughs> 힘드네요. 근데 어, 고고 캐나다에서 알려주, 알려주고 하라는 대로만 하면 충분히 성공 워홀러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힘내십시오. 화이팅!